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laughs> 새나 귀여워.
아씨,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어머.
이 정도면 좀 분위기 있잖아.
그리고, 그리고 여기서 보라색.
짜잔!
응.
됐다.
어? 이거 왜 안 변하지?
I love 무무.
이쁘죠?
오, 예쁜데? 근데 일회용이네.
아니, 제가 버튼 눌러가지고 킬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도 적어야겠다. 음흠흠흠흠흠흠흠. 음.
이거 왜 색깔이 안 바뀌지?
아까 무슨 뭐 검정색에 보라색 하나라고 했나? 보라색으로 만들어주지.
그거 색깔 어떻게 해? 나 색깔이 안 돼.
뭐요?
로프 색깔 넣는 거.
색깔 안 되네, 근데.
그지?
로프에 색깔을 넣는다고요?
응.
안 된다.
아이고, 아이고.
되는데요?
어떻게 했어? 뭘로 했어?
어떻게 했냐?
그냥 기본 로프요.
기본 로프가 세 번째 거야?
예.
아, 이걸로 해야 돼? 네온은 안 되고?
아니면, 아니면 케이블로 하시던가.
케이블은 뭐야?
검정색.
아하, 오케이.
오케이.
케이블 개웃기네.
오, 재밌는데.
어, 뭐야?
어, 어, 죄송합니다.
야, 너 빵 B로 쓰냐, P로 쓰냐?
피피요.
어?
피피.
피피?
네.
만팡이야, 그러면? 사실?
네.
<laughs>
<laughs>
아씨, 케이블로 하니까 이거 이제 이상하게 나온다. 잘 안 된다. 근데 이거 검정에 보라여서 완전 너, 이, 너 색깔 같긴 해.
오, 굿.
아, 근데 이, 이게 너무 잘 안 돼. 열심히 좀 해봐야겠어.
그럼 나는 불빛으로 꾸며야지. 약간 요 정도.
오, 우와! 우와, 진짜 멋있다. 되게 진짜 길거리에 되게 예쁘게 된 그런 거 같아.
게리모드가 이쁘긴 하지.
이것만 예쁘다. 이거 말고는 할 거 없는 듯.
오,
<laughs> 아, 너, 너 영어 이름 너무 길어.
에이. 아이고, 내게 검정색이라 차라리 그냥 보라색으로 하는 게 낫겠다.
그냥 엔더 드래곤인데?
그러니까.
야, 이거 봐봐. 이제 다 했다, 나.
<gasps> 예뻐, 미친,
응?
오,
어떡해. 뭐 있어? 어, 뭐야.
응? 응.
I love 빵빵. 오씨, 예뻐.
그죠?
I, I love 무무.
줄게.
음, 빵. 다빈.
다빈이도 새겨야겠다.
아리가또.
다빈이도 사.
다빈이는 일반 로프에서 핑크 해줘야지.
굿! <laughs>
일반 로프 안 예쁜데. 핑크색
일반 로프는 안 예쁘긴 함.
근데 이건 만빵 아니고 맨빵임.
이걸로. 어?
I love 맨빵.
왜?
<laughs> 스펠링은 그게
네.
만빵. 이거 맞아.
맞긴 해요.
만빵.
어,
다빈이 이걸로 해야겠다. 이것도 약간 핑크 같아 보임. 나름.
나는
다비님 지금 매표소 지운 것 때문에 계속 열심히 만들고 있어.
알아. 그, 그, 그래서 나 아무 말 없이 기다리고 있었어.
오케이, 난 이걸로 하겠어.
날 부를 때까지.
분홍색으로. 분홍색으로 해주지.
어, 줄 없이,
다빈.
안 되는군.
줄 없이 불빛을 만듭니다. 어, 아, 떨어지는구나.
어? 불 왜 해줘 다시.
잘 보세요.
응. 그리고 우리 점오 멤버들도 해줘야지. 점오 멤버.
어, 그냥 이렇게 밑에다가 놔두는 것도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난 위에 한 게 내 스타일이야.
이렇게 밑에, 밑에서 이렇게 올려다보는.
어, 점오는, 점오는 반대편에 해줄게. 어쩔 수 없어. 자리가 없다. <laughs> 어, 아, 이거 색깔이 안 되는 거지? 어, 이걸로 하면 될 듯?
아이씨.
어, 이걸 내 걸로 했나?
잉.
아, 뭐 어때?
근데 뭐야, 아이씨. 잉.
아이시아의
후타리 시아세노
아, 뭐야.
신여세노 소라.
소라 도나리 도시 아나.
근데 여기 방에서 limit 걸려가지고 전등을 많이 설치를 못해요.
응, 됐다. 응, 괜찮아.
뭐야, 너, 뭐야, 이거. 딱히 다를 게 없네.
어씨, 어, 어, 어씨,
<laughs>
어씨.
좀 더 이쪽으로 가야 돼.
몰랑.
오, 쉣! 어때요? 너무 밝은데? 이 정도? 오케이, 이 정도면 됐다.
아니, 이게 확 눈에 띄고 좋은 것 같아.
오씨, 너무 안 보이는데, 무무?
아, 아.
어때요?
노지 카키색.
무무 이름 불빛 어때요?
너무 밝아. 아까 그거 예뻤는데?
엥?
요 정도?
엥?
어, 좋아.
난 어두우니까 저 정도로 해놔야지.
엥?
아, 이거 집중해서 하려면 예쁘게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킹 받아가지고 대충 하는 중. <laughs> 노지. 그리고 오늘 들어온 새나.
뭐야, 카, 카키 아니었나?
새나 뭐야? 어, 아, 버건디.
버건디.
아니, 그 뭐야. 그 카킨, 카킨데 여기에 그게 있길래. 버건디.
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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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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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우리 앞에 있는 음식은 내 필요 없다.
아, 다 했다.
초록 색깔이 있길래. 멀티 안 되는 거 봐.
다 적었어. I love 다빈.
다섯 개 불이 손에
I love 무무.
세나!
Welcome to.
새나 스펠링 이거겠지?
그냥 그거예요. 맞아요.
예.
제일 제일 편하다.
내게 제일 쉬워.
그러네.
다 했어!
다 했다.
이제 불빛 달아주면 돼.
더 좋다. 내, 내게 제일 기네.
와우! 캡처해야겠다, 캡처.
불빛 달 수 있나?
오씨.
개수 제한 때문에 못 달 수도 있어.
<laughs> 다빈이 어디까지 가요? 진짜.
캡처 완료.
어, 더 이상 못 단대.
어, 뭐요?
헐. 그러면 내가 여기 사진 찍을 테니까.
근데 이거 만빵 너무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
어?
응?
안빵?
여기 여기 내가 적어놓은
너가 적어놓은 거? 아.
이거 불빛 달아놓으면 잘 보일걸요?
여보. 귀여워.
달아주는데 불빛 못 단다면서 이제.
아니, 이거 이제 떼면 돼. 여기 있는 거 내가 사진 다 찍었어.
Good.
다 뗐어.
응. 여기 뒤에
너무 햇빛 근처라 안 보여.
귀여워. 이거 글씨 진짜 예쁘겠다.
안 보이잖아.
아니야. 어, 예뻐! 어, 뭐야. 어. 하나 단계 예쁜데, 나는.
오. 엄청 잘 보여.
왜 다 없앴어? 난 진짜 만빵이를 이해할 수가 없다?
왜 이래?
<laughs>
너, 너 나중에 내 거 유튜브 그 집 짓기 하는 거 있거든? 그거 올라오는 거 꼭 봐.
<laughs>
그때, 그때 만빠이 방송 안 켰었나?
늦게 켰을걸요?
그래. 야, 여기도 불 해줘.
몰, 몰랑, 노지, 새나.
점오맨 친구들.
어,
여기 하늘색이야, 하늘색.
색깔이
그렇지. 헉, 예뻐. 초, 카키색, 초록색.
예뻐, 예뻐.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뻐. 아, 진짜 예쁘다.
좀 더 어두운 색깔 없나?
오, 좋아.
아이씨,
그거 약간 카키 느낌 남. 아까보다.
그래?
응. 오, 좋아. 아, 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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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어두운 색깔은 좀 더 밝기를 밝게 해줘야 돼.
오,
아, 아닌데.
아이씨. 스크린샷 자꾸 찍어야 될 때 아니래.
됐어, 됐어.
응, 사진 좀 찍어야 돼.
아, 예쁜가? 예쁘다. 예뻐!
응, 예뻐.
음.
어, 너무 예뻐. 마음에 든다. 끝. 뭐야, 매표소 다빈이가 한다는 거 아니, 어, 저기서 하고 있어?
이제 다빈이에게, 다빈이를 한번 보러 가요.
<laughs> 근데 개웃긴 거. 다빈이 그 원상태로임.
<laughs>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너무 웃겨.
그거 안 돼.
어떡해.
아, 귀여워.
어렵지? 어렵지?
응.
너 왜 이렇게 귀여워?
나, 나 걔, 아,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총으로 쏴버릴라.
<laughs>
총으로 쏴, 진짜로. 진짜 너
응?
진짜 귀엽다.
아, 웃겨.
응.
어디까지 달려요?
이거 돌려야 되는데 안 돌려줘.
영 점 오.
어디 갔어?
이렇게? 어떻게 돌려야 되는 거야?
응,
로프.
어머님?
네.
이, 응,
뭐요?
이, 이, 점오.
어? 이렇게?
조아무?
이렇게 해가지고 붙이게.
내가 방금
아씨,
좋아.
잘못 들은 거지?
아!
에?
어?
점오, 점오.
아, 점오. 어.
왜요? 뭐라고 들으셨길래?
따버려.
나? 조아무무 이러는 줄 알았어.
아, 아,
이거 들고 와보자.
점오라고 적어둘까요?
Thank you.
응, 사진은 이미 다 찍었어.
아, 시댕.
그럼.
어디까지, 어디까지.
이게 계속 날아간다니까 이게 이렇게.
그냥 거기 놔둬봐.
어, 한 번 더 찍을까, 여기는?
어.
네?
이렇게.
얘를 갖고 오는 게 편하겠어. 아이씨.
아, 이거, 이거, 이거다. <laughs> 너 되게 촘촘히 한다.
아, 됐다, 됐다. 어! 잠시만.
아이씨.
이렇게 노가다로 해야 되는 거야.
이래봬도 완벽주의자라서
어, 집인데? 잠시만, 잠시만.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잠시만, 놔봐봐.
막
잠시, 잠시만.
음, 됐다. 이거 스크린샷은 어디서 확인하는 거지?
되게 복잡하게 들어가야 돼.
어! 아이씨.
카메라 하고 나서 카메, 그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막 일, 이리저리 움직이면은 줌도 되고 각도도 기울어져요.
어, 됐다.
오,
거기 자, 살포시 놔봐봐.
야, 걔, 개 멋있는데?
오, good, good.
야, 그럼 여기 불 다시 해줘.
좋은데?
응?
이걸 살포시 어떻게 갖다 놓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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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
와, 개 지린다. 야, 지린다, 이씨.
그렇지.
아, 너무 웃겨.
이씨.
야, 이거 진짜 개 멋있어, 지금 내 화면.
봐봐. 어, 좋은데?
오,
이렇게. 개 멋있지?
봐봐.
예.
오!
<laughs>
뭐가 안 맞지 왜?
우리가 잘할 수 있을 거야, 다빈.
젠장.
아, 이렇게 찍어야겠다.
잠시만.
이거 찍고, 핸드폰으로도 찍어놔야지.
사이즈가 다른데?
이거 아,
음, 너무, 뭐가 사이즈가 달라?
이거는
여기서 만들고 있는 이, 이것?
사이즈 맞췄다고 생각했는데
응.
어, 사이즈가 다르네?
얘들?
이게
<laughs>
무슨 소리였나?
이제 아마 이거?